괜찮아요. 오케이. 끝까지. 예, 떨어질 때까지. 예. 나이스. 하나하나 신중하게 만들어내는 거예요. 지금 근육이 골반 근육을 쓰세요. 골반, 골반. 하나, 둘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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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케이. 그렇지. 힘을 주면 안 돼. 지금은 힘 주면은 공을 다스릴 수가 없어요. 자신 붙으시면 안 돼요. 지금은 slow finish, slow finish. 예. 하나, 둘. 네. Good shot. 그렇죠. 더 위로. 그렇게 같이 감아버리면 왼쪽으로 가니까 공을 위로 위로. 예. 하나, 둘. 골반. 그렇죠. 그렇죠. 오케이. 그렇죠. 예. 좀 더 보고 그는 오른발 돌려주셔야 돼요. 오른발 지금 몸을 못 돌리게 하면 안 돼요. 회전을 하게끔 도와줘야 돼요. 현재는 하나, 둘. 어떤 상황에 따라서 오른발을 붙들고 치기도 합니다. 상황에 따라서. 근데 그 상황을 넘어섰으니까 이제는 회전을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그렇죠. 오케이. 모든 수업을 초등학교 과정, 중학교 과정, 고등학교 과정이 과정별이 있는데 너무 그 과정 없이 지나가면 안 됩니다. 하나, 둘. 골반, 골반. 그렇죠, 그렇죠. 네. 하나, 둘. 아까 원장님, 오전에 원장님이 힘 빼는 기술 잠깐 잡아줬는데 이렇게 변화가 와 있습니다. 인정하시죠? 네, 아까 원장님이 힘 빼는 기술 오전 그 샌드 가지고 할 때 엄청 힘이 많으셨던 우리 세 분입니다. 왼손잡이인데다가 압력이 너무 세고 엄청난 힘을 갖고 있어요. 근데 그 힘 가지고 공을 다루니까 어려웠는데 부드럽게 만들어서, 예, 지금 오후 프로그램에 드라이브 훈련하는데 많이 느낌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이때 또 힘 주면 공 날아갑니다. 오른쪽은 해저드라 공 치는 것마다 다 빠져버리면 공 하나에 7,000원, 7,000원이 날아가요. 그렇죠. 지금 하나도 에러 없이 공이 잘 감겨서 가고 있습니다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나이스. 네, 다음 이제 let's go. 네.